오늘은 여러분께 특별한 힐링 여행 코스를 소개합니다. 가혜리 카페에서 시작해 덕포진까지 이어지는 하루 여행 루트입니다. 맛있는 음식과 감성적인 공간, 그리고 조선의 역사가 담긴 산책길까지 모두 경험하게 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위로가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가혜리 카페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실내 중앙의 정원입니다. 푸른 식물들이 가득하고 자연광이 들어오는 구조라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연못 위를 건너는 작은 돌다리는 정글 속 산책로처럼 느껴집니다. 폭포 화면이 흐르는 대형 스크린은 실내의 자연의 소리를 그대로 전달합니다. 사진을 찍기에도 정말 좋은 공간입니다. 폭포 포토존 앞에 서면 마치 자연 속에 있는 듯한 감성이 담깁니다. 가족과 함께 사진을 찍어도 혼자 찍어도 모두 잘 어울리는 장소입니다. 카페의 매력은 실내뿐만이 아닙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면 넓게 펼쳐진 잔디밭이 눈에 들어옵니다. 계절과 상관없이 푸른 잔디를 즐길 수 있어 산뜻한 기분을 줍니다. 주변 숲과 하늘이 시원하게 펼쳐져 마음이 탁 트입니다. 도심의 소음이 멀리 느껴지고 바람만 부드럽게 불어옵니다. 잠시 서 있기만 해도 몸과 마음이 가볍게 쉬어가는 느낌입니다. 여유로운 풍경 속에서 작은 힐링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카페의 음식도 소개해드려야겠죠. 오늘 선택한 메뉴는 통옥수수 새우 피자입니다. 크고 통통한 새우가 가득 올려져 있어 보기만 해도 식욕이 돋습니다. 달콤한 옥수수와 고소한 치즈의 조합이 정말 훌륭합니다. 한입 베어 물면 부드러움과 바삭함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도우는 쫄깃하면서도 담백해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피클과 소스도 조화롭게 어울려 마지막 한 조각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 피자 하나만으로도 이곳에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카페에서 충분한 휴식을 마쳤다면 다음 목적지로 떠나봅니다. 차로 약 오 분만 이동하면 덕포진에 도착합니다. 덕포진은 조선시대 해안을 지키던 중요한 군사 요새입니다. 프랑스와 미국 함대가 실제로 공격해왔던 역사적 장소입니다. 입구에서는 덕포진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안내판이 눈에 들어옵니다. 덕포진은 서울로 향하는 강화해협의 길목을 지키는 중요한 방어선이었습니다. 천육백이십 년대부터 강화도 전체의 군사요새 체계에 속하게 되며 역할이 더욱 커졌습니다. 병인양요와 신미양요 당시 덕포진은 큰 전투를 겪었습니다.
프랑스 함대가 조선을 침공했을 때 이 지역에서 치열한 교전이 벌어졌습니다. 천팔백칠십일 년 미국 함대 역시 이 지역을 중심으로 공격해왔습니다. 덕포진은 조선의 마지막 방어선으로 기능했던 중요한 장소였습니다. 숲길로 이어지는 산책길은 조용하고 평화롭습니다. 나무 사이로 햇빛이 비추며 산책하기에 정말 좋은 분위기가 이어집니다. 산책로 곳곳에서는 당시의 흔적을 볼 수 있는 유적지들이 이어집니다. 첫 번째로 마주하게 되는 곳은 가포대입니다. 초가집 형태의 지붕 아래 숨겨진 대포 진지가 이곳의 특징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발굴에서 실제 대포와 탄약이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대포에는 제작 연도와 무게까지 기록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포대의 구조를 보면 당시 조선군의 방어 전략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지형을 이용해 바다에서 올라오는 적선을 효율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배치였습니다. 잔디 언덕 너머로 보이는 풍경이 조용하지만 묵직한 느낌을 줍니다. 조금 더 걸어가면 이정표가 보입니다. 왼쪽은 대명항과 함상공원으로 이어지고 오른쪽은 손돌묘로 이어집니다. 덕포진은 다양한 산책로와 트레킹 루트가 연결되어 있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잔디 위를 걷다 작은 개구리를 발견했습니다. 이런 작은 생명과의 만남은 여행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자연이 주는 작은 감동이 하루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나포대에 도착합니다. 나포대 역시 중요한 방어 포격 지점이었습니다. 발굴 과정에서 대포와 탄약이 함께 발견되며 역사적 가치가 확인되었습니다. 초가집 구조는 당시 모습을 복원한 것입니다. 나포대 주변 풍경은 탁 트인 시야가 인상적입니다. 멀리 바다가 보이고 산책길이 이어져 걷는 재미가 있습니다. 군사적 요충지였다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는 지형입니다. 덕포진의 매력은 역사 유적지임에도 불구하고 자연이 함께 흐른다는 점입니다. 조용한 숲길과 잔디 언덕, 넓은 하늘이 만들어내는 분위기는 힐링 그 자체입니다. 역사적 의미를 생각하면서 걷다 보면 마음이 차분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걷는 동안 자연스럽게 일상의 무거운 마음도 가벼워지는 느낌이 듭니다. 덕포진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시간을 담아낸 치유의 공간입니다. 언덕 위에 서서 주변 풍경을 바라보면 바람 소리와 함께 고요한 평화가 온몸을 감싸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이 여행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여행은 가혜리 카페에서 시작해 덕포진으로 이어졌습니다. 감성적인 공간에서 여유를 즐기고 자연 속에서 역사를 만나는 여정이었습니다. 맛있는 음식, 조용한 숲, 넓게 펼쳐진 하늘까지 모두 담긴 하루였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도 작은 힐링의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여정이 마음을 조금이나마 따뜻하게 만들어드렸다면 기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깊고 따뜻한 여행과 이야기를 담아오겠습니다. 여기는 완전한 라이프입니다. 감사합니다.